독서로 다지는 단단한
마음근육,
생각근육. 친구들 안녕. 나는 생각이라고 해. 무엇이든지 깊게 생각해보는 사람이 되라고 우리 엄마가 지어주신 이름이지. 나는 책을 읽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는 걸 참 좋아해. 안녕. 나는 마음이야. 항상 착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잘 이해하라는 뜻이 담겨 있단다. 와, 마음이 참 좋은 이름이네. 너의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아. 너도 책 읽기를 좋아하니? 음, 물론이지. 우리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나서 함께 책을 읽지 않을래? 어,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친구와 함께 읽으면 생각이 더 많아져서 좋아. 그래, 나도 너와 함께 책을 읽으면서 내 마음을 더 예쁘게 가꾸고 싶어. 그럼 우리 무슨 책을 읽을까? 여기 내가 가져온 책이 있어. 먼 옛날 이솝이라는 아저씨가 지은 책이야. 우리 오늘 첫 번째 이야기를 함께 읽어볼까? 우와, <laughs> 신난다. 사자와 생쥐? 어떤 이야기일까? 사자는 사납고 생쥐는 너무 작은데. 여러분, 우리 함께 이야기를 읽어봐요. 출발! 어느 날 오후 사냥을 마친 젊은 사자 한 마리가 나무 그늘 아래에서 기분 좋게 낮잠을 청했어요. 사자가 잠에 빠져든 무렵 조그만 아기 생쥐가 그곳을 지나가다가 사자의 등으로 쪼르르 올라갔어요. 아기 생쥐에게는 덩치 큰 사자의 몸이 언덕으로 보였던 거예요.
찍찍 찍찍찍찍찍. 우와, 이 포근한 황금 잔디. 이 동네에 이런 멋진 언덕이 있는 줄 몰랐네. 우와, 따뜻해.
그는 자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언덕을 오르내리며 신나게 미끄럼을 타고 놀기 시작했어요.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단잠을 자던 사자가 가늘게 실눈을 뜨는가 싶더니 번개같이 몸을 일으키며 순식간에 생쥐를 앞발로 잡아챘어요. 너무나 갑작스럽게 벌어진 일에 생쥐는 사시나무처럼 온몸을 부들부들 떨며 용서를 구했어요.
으, 사, 사자님, 저는 이곳이 사자님의 등인 줄 정말 몰랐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제가 나중에 이 은혜를 꼭 갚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사자는 달콤한 낮잠을 깨뜨린 이 괘씸한 놈을 오후 간식으로 삼으면 어떨까 생각했어요. 그런데 조그만 아기가 은혜를 갚겠다며 눈물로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 가엽기도 하고 하도 작아서 간식거리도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를 놓아주며 이렇게 말했어요. 음, 너같이 어리고 눈치 없는 놈이 나에게 은혜를 갚겠다니, 하, 가소롭구나. 하지만 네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니 너의 실수를 용서하고 너를 살려주겠다. 어서 가거라. 생쥐는 연신 감사하다는 말을 하며 그곳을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빠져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초원에는 강이 마르는 계절과 비가 쏟아지는 계절이 몇 번이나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언덕같이 큰 덩치와 천둥같이 무서운 으르렁 소리로 초원을 호령하던 사자는 흐르는 시간을 거스르지 못하고 점점 늙어갔습니다. 이제 그는 근육이 허술해져서 달리기 실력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먹잇감이 눈에 띄면 무서운 집중력으로 사냥에 임했죠. 바람의 방향과 목표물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계산하여 가장 적절한 순간에 총알처럼 달려 먹이를 덮치곤 했죠. 하지만 이제 그에게는 그런 힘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강이 마르는 계절이었습니다. 초원의 동물들 모두가 배고픔을 참아야 하는 시기죠. 사자도 며칠째 사냥에 실패해서 배를 골고 있었습니다. 아, 아이고, 배고프다. 다들 강 건너로 먹이를 찾아 떠났나? 너구리 한 마리도 찾을 수가 없네. 아휴. 사자는 어슬렁거리며 돌아다니다가 나무 아래 넓적한 바위를 만났습니다. 음, 잠시 쉬어가야겠다. 여기쯤이면 그늘도 있고 바람도 살살 불어오는군. 늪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니 악어의 냄새를 먼저 맡을 수 있어서 안전하겠다. 사자는 넓적한 바위에 오르려고 앞발을 디뎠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휘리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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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나무 그늘 앞에 인간이 몰래 쳐놓은 사냥 그물이 사자를 덮쳤고 사자는 그물 안에 꼼짝없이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그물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이 늙고 지친 사자는 그물을 확인하러 인간들이 오는 순간 자신의 삶을 다하게 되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자의 처절한 외침이 초원을 뒤흔들었습니다. 나뭇가지 위에서 새들이 일제히 날아올랐습니다.
어? 사자가 그물에 걸렸다! 사자가 그물에 갇혔다!
사자의 소식은 초원은 물론 마른 강 건너에 있는 숲속 마을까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초원에서 가장 힘이 좋은 양반이 그까지 밧줄을 못 끊는데? 인간이 만든 그물은 아무리 사자라고 해도 절대 못 벗어나. 거참 안 됐네. 이 초원의 왕이었는데 말이야. 생쥐도 사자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왠지 그물에 갇혔다는 사자가 먼 옛날 자신의 목숨을 살려주었던 사자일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이제 그는 철없이 여기저기 쏘다니던 아기 생쥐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사랑하는 아내와 스무 마리나 되는 자식이 있는 어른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잠든 아내와 아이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모두에게 입을 맞추며 조그만 소리로 말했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될게. 은혜를 갚고 돌아올게, 얘들아. 생쥐는 밤바람을 가르며 사자가 갇혀있다는 곳으로 달렸습니다. 부엉이가 부엉부엉 우는 밤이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사자 앞에 도착했습니다. 늙고 지친 사자는 그물에 갇힌 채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옛날 자신을 놓아주었던 그 사자가 틀림없었습니다. 사자님, 제가 왔습니다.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사자님을 도와드리러 제가 왔습니다. 사자는 실눈을 뜨며 고개를 천천히 들었습니다. 아, 누구냐? 네가 누구인데 나를 어떻게 돕겠다는 것이냐? 사자는 슬픈 목소리로 생쥐에게 물었습니다. 어? 이야기가 이렇게 끝난 거니?
어, 글쎄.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곤란한데. 아, 나는 사자가 너무너무 가엾어.
나는 사자가 처음 이야기가 시작될 때 왜 쥐를 살려줬는지 사실 궁금했었거든. 그때 사자는 먼 훗날 쥐가 자신을 구해줄 것이라는 걸 알고 그랬을까? 그때 사자는 왜 쥐를 그냥 보내줬을까?
<laughs> 사자가 아기 쥐를 어떻게 잡아먹을 수 있었겠니? 동물들도 서로 아기는 살려주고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 그런가? 생각해보니 고양이 새끼에게 젖을 먹이는 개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 새로운 생명은 다들 소중하게 생각하나 봐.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나는 이 이야기의 마지막이 정말 궁금해. 어른이 된 쥐가 이제 늙고 병든 사자를 구하러 왔잖아. 와, 진짜 감동적이야. 그런데 쥐는 사자를 어떻게 구해낼 수 있을까? 여러분, 쥐는 어떻게 사자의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니 우리는 지금까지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자란 것 같아. 맞아. 우리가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자라날 수 있었던 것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이야. 내가 아기였을 때 엄마는 잠도 못 주무시고 나를 돌보셨대. 내가 밤에 잠도 안 자고 많이 울었대. 나는 놀이터에서 미끄럼틀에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다쳤거든. 그때 옆집 형이 엉엉 우는 나를 달래서 집으로 데려다 주었어. 우와, <laughs> 그 형 정말 고맙네. 그래. 그런데 그때는 내가 너무 어려서 고맙다는 말도 못했지. 그럼 우리가 지금껏 도움을 받았던 일들을 떠올려보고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쪽지를 써보는 것이 어떨까? 어, 그거 좋은 생각이다. 여러분, 여러분도 고마운 분들에게 쪽지를 써서 전해봐요. 와, 행복한 두 친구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 내 마음도 행복해져. <laughs> 우리가 힘이 세다고 힘이 약한 존재를 무시하면 안 돼. 그들에게 언제 어디서 도움을 받을지 모르는 일이야. <laughs> 음, 나는 사자가 작은 아기 생쥐를 가엽게 여긴 마음씨를 가져서 나중에 목숨을 건지게 된 것이 감동적이야. 도움받은 것을 잊지 않고 약속을 지킨 생쥐는 정말 멋진 친구였구. <laughs> 그래, 우리 다음 이야기도 궁금해진다. 그래도 서둘면 안 돼. 다음 시간을 기다려야 해. <laughs> 알았어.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